14번이 말리기가 되게 쉬워, 얘들아. 그러니까 문제 풀다 완전 말리기가 되게 쉬운데, 이제 ABC만 면허가 있으니까 면허가 있는 놈을 운전석에 앉힐 거잖아. 그럼 너희가 얘들아 운전석에 얘들아 ABC 중에 한 명 앉히는 건 몇 가지로 갈 수가 있어? 세 가지로 갈 수 있는 거 맞아. 뭐 3C 1이든 3이든. 운전석에 뭐 A든 B든 C든 하나 앉혔다 치자. 그럼 보조석에는 얘들아 너희가 제한 조건이 이제 D는 보조석에 앉으면 안 되니까 보조석에 앉아야 될 애들은 몇 명 중에 골라와야 돼? 4명 중에 골라와야 되니까 4C1 혹은 그냥 4라고 내가 써버릴게. 뭐 여기에는 너희가 이제 뭐 BC든 EF든 누가 앉든 뒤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단 말이야. 그럼 이미 2명 뽑아놨으니까 6명 중에 2명 뽑아놨으니까 앞으로 몇 명 남아있어? 4명 남아있지. 4명 중에 몇 명 골라서 2명 골라서 뒷자리 1, 2에 배열해야 되지. 그럼 너희가 4P 몇 되는 거야? 4P 2가 되는 거 맞아? 12의 제곱이니까 144가지가 좀 나오겠지. 이게 곱의 법칙으로 한 번에 얘들아 쭉 풀려버릴 수도 있는데 작년에 그냥 어떤 애는 이렇게 푼 애가 있어, 얘들아. 꽤 많더라고, 얘들아. 그리고 특히 좀 잘하는 친구일수록 이렇게 좀 곱의 법칙으로 풀어버리면 되는데 그 좀 되게 어렵게 얘들아 풀어본 친구가 푼 친구가 있어야 얘들아. 그러니까 너희가 6명 중에 먼저 4명을 뽑을 때 A, B, C 중에 적어도 한 명은 뽑혀야 되잖아. 그 다음에 D는 얘들아 어때? 뽑힐 수도 있고 안 뽑힐 수도 있잖아. 만약에 D가 안 뽑혀버리면 보조석에는 아무런 제한 조건이 없는 거고 D가 뽑혀버리면 보조석에는 얘들아 또 D를 놓지 않는 제한 조건이 생기게 되는 거여서 그거를 일일이 합의 법칙으로 정말 열심히 푼 친구들도 있는데 그럼 일부러 풀진 않을게. 근데 충분히 이해는 돼, 얘들아. 이게 아무튼 내신 번호대에서 객관식 14번이면 좀 애매한 번호대잖아. 쉬울 수도 있고 좀 어려울 수도 있는 좀 뭔가 긴장하게 되는 번호대 아니야? 좀 아, 이거 되게 어려울 수도 있다 해가지고 이게 일반적인 풀이는 아까 풀이로 끝나. 근데 그냥 합의 법칙으로 가서 되게 돌아 돌아가지고 맞힌 친구들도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엔 그런 친구 없니? 왜 지우? 너 그랬어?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니까 얘들아. 근데 이게 잘할수록 또 잘할수록이라고 하면 1등만 그러는 건 아니니까 이게 잘하는 반 애들에서 얘들아 몇 명이 나오더라고 작년에도 풀려봤는데 얘들아. 그래서 아무튼 좀 그렇고 얘들아 이 문제.